시월 오일 안식일 보물찾기 강원도 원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이사야 사십 장 이십육 절. 어느 날 엄마와 함께 강원도 원주에서 열린 걷기 대회에 참여했어요. 걷기 대회 도중 잔디밭에서 메뚜기를 잡으려고 뛰어다니다가 넘어져 다리가 똑 하는 소리와 함께 부러졌답니다. 너무너무 아팠지만 곤충들과 함께 노는 게 너무 재미있어서 기어다니며 계속 곤충을 잡았답니다. 여러분도 곤충을 잡아본 적 있나요? 정말 재밌지요? 원주에는 멋진 산과 강이 있어서 집에서 조금만 나가도 이런 풍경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여러분도 원주처럼 좋은 자연환경을 지닌 곳에 살고 있을 거예요. 혹시 그렇지 않고 도시에 산다면 집 가까이에 호수나 공원이 있을 거예요. 학교와 학원을 가지 않을 때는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만 보지 말고 엄마와 아빠와 함께 밖으로 나가보세요. 하나님은 세상 곳곳에 놀라운 보물들을 숨겨 놓으셨어요. 곤충, 나무, 꽃, 새처럼 하나님께서 지은 모든 것은 다 보물이에요. 이렇게 많은 보물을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보물찾기 놀이를 하고 싶어 하세요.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과 함께 보물찾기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보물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숨겨 놓으셨다고 알려줄 수도 있겠지요. 직접 찾는 그 보물들이 여러분을 정말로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김성완, 재림신앙 이음, 서울영어학원교회 이하온, 퇴계원교회 김은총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